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전골을 끓여보려고 합니다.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전골을 끓여보는 거라서 아 긴장도 되고 뭐랄까 어떻게 끓이는지도 <laughs> 몰라가지고 제가 일단 전골을 샀거든요. 근데 이거를 일단 육수가 없고 그냥 그 재료들만 있는 상태에 이제 이거를 제가 끓여서 먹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 잘 끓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많이 부족하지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은 여러분들께 재료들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짠! 여기 소스, 제가 말한 소스. 여기는 당면, 당면 있고요. 그리고 야채들 엄청 많아요. 야채들. 그리고 이거 고기, 전골에 제일 중요한 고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먼저 볶아보겠습니다. 일단 불을 켜고, 제가 진짜 요리를 안 해요, 평소에. 해본 적도 없고. 근데 중국 와서 많이 하는 편인데 많이 한다고 할 수도 없죠. <laughs> 거의 안 하지만 그래도 제 인생에서 가장 요리를 많이 자주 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요 고기를 갖고 왔습니다. 이거 다 넣어볼게요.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걸 다 넣어. 아무것도 없죠. 여기다가 고기 넣겠습니다. 여기에 고기를, 고기를 이렇게 다 넣었습니다. 고기를. 잘 안 보이시나요? 빨리 주걱으로 고기를 볶아볼게요. 잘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물을 갖고 왔어요. 물을 조금 넣어보겠습니다. 어머나, 탄내 냄새 나요. 물을 아주 조금 넣었어요. 냄비 밑에만 물이 다 잘. 오! 아, 다행히도 제 손에는 안 튀었고요. 여기 냄비. 야, 맛있어져라. 짜자잔. 잘 보이십니까? 짜자잔. 얘를 맛있게 한번 볶아보겠습니다. 냄새는 아무 냄새도 안 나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오! 좋은 냄새. 고기는 거의 다 익었습니다. 이거를 넣으려고요. 버섯이랑 이제 물을 투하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그래도 한 음, 오 분 정도 있을게요. 놔둘게요. 아, 맛있게 끓, 맛있게 될지 걱정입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생이 첫 전골이 성공적이길 바라고 있어요. 근데 지금 무슨 소리가 나거든요. <laughs> 잠깐 가볼게요. 한번 무슨 소리가 자꾸 나요. 어? 여러분, 탄내가 나요. 탄내가. 잠깐만요. 이상한데? 이 탄내가 나면 안 되는데? 냄새가 나요. 아, 이게 물이 너무 적었나? 어, 왜 이러죠? 아! 당면 안 넣었어. <laughs> 당면은 익는데 오래 걸리잖아요. 그럼 얘를 따로, 아, 근데 얘는 지금 안 먹, 안 먹을 거기 때문에 먹을 때 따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간을 해야 하니까 저희 집에 국간장, 오, 무슨 간장 까나리, 오, 우리 집에 뭐가 많아요. 대박. 뭐 식초 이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뭐 소금, 소금 필요하죠. 소금. 마법의 가루 나와라. 여기 있다. 마법의 가루. 나는 할 줄 모르니까 한 스푼 한번 넣어볼게요. 한번 국을 맛볼게요. 대박! 여러분, 맛있어요. 좋은데요? 대박. 초대박 사건. 뭐지 나? 나 뭐지 진짜? 나 뭐야? 나 왜 이렇게 요리 잘해? 이제 제가 한번 떠서 먹어보겠습니다. 끝나서 끝장났어요 벌써. 히, 비주얼 끝장나죠? 짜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방금 전골을 끓였거든요. 여러분 보셨다시피 제가 전복을, 아니 전골을 끓여, 끓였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배추 먼저. 음! 대박! 음! 저는 이 간이 안 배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배추 속까지 배, 간이 다 배었어요. 전골 진짜 간단한 음식이네요. 이렇게 먹어볼까? 음. 버섯은 역시 맛있습니다. 제가 버섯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콜라보레이션. 와, 너무 맛있어요. 이번엔 고기를 올려가지고.
음! 버섯. 이 버섯, 버섯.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 버섯. 전골의 꽃 대왕 버섯 먹어보겠습니다. 또 여기 반찬 해주시는 분께서 여기를 칼집을 내주셨어요. 예쁘게. 음? 아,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제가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끓이니까 아직 버섯 속까지는 이 간이 배이지 않았어요. 이게 버섯이 또 커가지고 그런가 봐요. 음. 음. 크게 한 입. 보이십니까? 다 먹었어요. 아, 한 그릇 더 먹고 싶은데. 아, 그래도 양심이 있죠. <laughs> 너무 잘 먹었습니다. 짜라란. 끝. 어, 배불러. 주방 불을 아, 아, 이제 오늘 먹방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안녕.